다이소라면 이 패딩 오천 원에 가능하다고요? 아니, 다이소의 패딩이요. 저거 입으면 얼추가 돼요, 여러분. 패딩 정도는 돼야 살아가죠, 여러분. 이거 얼마게요? 만 오천 원. 막 육만 구천 원 이렇게 파는 데도 있었는데 똑같은 거 만 오천 원에 get. 진짜 매의 눈으로 비교하면서 찾은 건데 이게 이천이십육 년 디자인인가 봐요. 공장에서 너도나도 다 올렸더라고요. 엉덩이도 가려지고요. 스트링도 있어요. 근데 후드가 좀... 그래도 몸은 따뜻해요. 눈 올 때 입어도 될 정도예요. 지금은 다른 걸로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살까 말까 진심 고민 중이에요. 어떤 것 같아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 왜냐면 여러 개 사면 할인해 줄 수 있는지 물어볼 수 있으니까. 만 오천 원에 좀 양심 없긴 한데 엄청 많이 사면 괜찮지 않을까요? 제가 정오 사이즈인데 패딩은 M으로 샀어요. 다이소 집업 중에서도 이건 특히 크게 나왔는데 완전 크게 입고 싶어서 라지로 샀거든요. 근데 이걸 아래 껴입어도 편할 정도로 패딩이 넉넉하긴 해요. 근데 지금은 약간 스키복핏. 사진 다시 보니까 모델핏 나오려면 두 사이즈 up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넉넉하게 입는 게 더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건 라지 시킬 거예요. 새로 주문하면.